원 꾹 밟고 이 지렛대를 이용해서 몸이 이렇게 가는 거야. 얘를 이용해서. 오른팔 기준은 요렇게 원을 그려. 그래서 이렇게 빼버리면 안 된다는 거야.
쫙 펴서 민다.
디디고 이 탄력으로 돈단 말이야. 일로 오는 거를 밀어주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리고 디디고 있어도 얘는 계속 밀고 있는 거야. 얘는 당기고 있고. 왼팔로 이리 오는 게 아니라 얘가 밀고 있는 걸 끝까지 유지해야 돼. 미는데 돌면서 얘를 던지는데 얘가 이렇게 풀리면 안 돼, 힌지가. 그래서 당기는 느낌이 없지. 얘가 밀고 있잖아. 그 상태에서 얘를 핀다고. 이렇게 와진다고. 근데 사람들은 이걸 이렇게 당기려고 하니까 모아놓은 에너지가 다 풀려버리지. 민 상태로 이렇게 빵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